안녕하세요. 이것저것 다 하는 남자 이한식입니다. 오늘은 웃긴 얘기와 나무를 제거하려고 어떻게 했는지, 지금 나무 상태가 어떻게 되었는지 확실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전에 제가 여기서 밭 언덕 풀을 깎다가 말벌한테 두 방 쏘였어요. 웬만한 사람 같으면 병원에 가서 해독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요. 처음에 쏘였을 때 망치로 뒤통수를 한 방 맞는 기분이었습니다. <laughs> 병원이 멀어서 가지를 못하고 집에 개보린 약을 먹고 좀 누워 있다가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괘씸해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완전 무장을 하고 완전 말벌집을 초토화시키고 애벌레를 볶아 먹었더니 <laughs> 그때부터 약 한 시간 뒤에 해독이 천천히 되더군요. 저는 벌을 키우기 때문에 평소에 벌한테 이렇게 한 번씩 쏘여요. 그러면 모기가 문 것처럼 이렇게 조금 이렇게 붙고 마는데 말벌은 그렇지가 않아요. 얼굴에 한 방, 뒤통수에 한 방 쏘였는데 <laughs> 눈이 감겨서 손가락으로 <laughs> 벌리고 다녔습니다. <laughs> 그리고 창피해서 어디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요. 참 우스운 얘기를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보네요. 지금은 이제 다 나아서 아무렇지 않지만 말벌도 이렇게 한번 쏘이면 면역력이 생기나 봅니다. 벌들, 벌들한테 이렇게 쏘이고 이러면. 그래서 제가 버틸 수 있었고요. 웬만한 사람 같으면 아마 병원에 가서 <laughs> 입원했을지도 모릅니다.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앞전에 이 버드나무 그 제거를 하려고 휘발유 가지고 제가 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한번 보십시오. 주변에는 보면 그 녹색 잎들이 파랗게 이렇게 싱싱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 한번 보십시오. 버드나무가 지금 완전히 소멸돼 버렸죠. 설치하고 딱 십이 일 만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때 제가 설치하는 모습을 보셨죠? 여기 이렇게 드릴로 구멍을 뚫고 아, 휘발유로 가득 채워서 꼽아주기만 하면 돼요. 제가 앞전에 휘발유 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이거예요, 이거. 제가 이거 한 통을 거의 다 쓴 거예요. 제가 물론 라이터에, 라이터에 조금 사용했지만 저거 한 병은 뭐 충분히 되더라고요. 그래 이렇게 설치했더니 나무가 십이 일 만에 이렇게 됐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완전 고사가 됐죠. 어, 제초제를 사용해도 되는데요. 어, 휘발유는 금방 퍼지고 또 공기 중으로 이렇게 날아가기 때문에 뭐 환경 문제는 크게 오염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밭 언덕이라서 뭐, 뭐 오염이 조금 될지 몰라도 뭐 그렇게 상관은 없지 싶어요. 지금 이 휘발유를 제가 저기에 통석에 따라서요, 이렇게 꽂아 두었는데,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꽂아 두었는데 이제 한 방울 더 조금 남았네. 조금 한번 보십시오. 조금 남았네요. 이제 완전 이 나무는 뭐 소멸됐습니다. 뿌리까지 완전 썩을 거예요. 그리고 아카시아 나무도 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번 보십시오. 잎이 또 완전 다 말랐죠. 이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지금 녹색이 아까 보이긴 하지만 뭐냐면 뒷변 뒤에 산에 있는 그 낙엽송 그 새파란 그 모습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십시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말랐습니다. 제가 이 녹색이 보이는 거는 뭐냐면 덩굴식물이에요. 덩굴식물. 저번에 제가 덩굴식물도 소멸시킨다고 이야기했죠. 지금 덩굴식물도 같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덩굴식물은 제가 톱으로 뱄고요. 그리고 버드나무는 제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제가 휘발유를 사용해서 아, 그렇게 사용했습니다. 이 나무는 피해목이에요. 왜냐하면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이 주변에 씨앗이 날아가면 발화가 잘 됩니다. 버드나무는. 그리고 성장 속도가 매우 빨라요. 그래서 이렇게 피해목으로 생각하고 제가 이렇게 휘발유를 부어서 드릴 구멍을 뚫어서 뭐 간편하게 뭐 일 분 만에 예, 설치해서 이렇게 쉽게 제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완전히 뭐 그냥 잎이 완전 다 말라버렸죠. 갈색으로.
완전 가을에 그 낙엽이, 여기 한번 보십시오. 낙엽이 우수수 다 떨어졌잖아요. 여기 한번 보세요. 십 일 정도 되면 완전히 이렇게 잎이 마르고 갈색으로 싹 변합니다. 그리고 두 번 다시 새싹이 나지 않습니다. 동네 어르신들도 참 신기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하면. 예, 그 질긴 아카시아 나무도 그냥 한 방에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아카, 아카시아 나무도 보면 생명력이 엄청 길지 않습니까? 아, 이런 방법으로 해도 되고요. 또 제초제를 사용해서 용기에 담아서 아, 그렇게 해도 되고요. 우리 밭에만 씨앗이 날려와서 이렇게 바람만 대면 괜찮은데요. 이 주변에, 이 주변에 사과 농가, 호두 농가 피해를 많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이 버드나무가 자라게 되면 밭에 또 그늘이 생겨요. 그늘이 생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나무한테는 좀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지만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우리나라에 뭐 지금 나무가 많아서 톱으로 비내고 또 솎아주기 하는 것도 많잖아요. 그 톱사 아저씨들 다니면서 나무가 빽빽하면 이렇게 솎아주기를 하지 않습니까? 뭐 하루에도 뭐 수백 그루, 수만 그루 뭐 넘어가는데요. 예, 그렇다고 제가 저에게 나쁘다고 그런 생각을 좀 하지 마십시오. <laughs> 이 나무는 어차피 예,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톱으로 베면 새싹이 계속해서 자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택했고 또 항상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피해목을 최근까지 제거를 했습니다. 전번에 십이 일 전에 설치하고 완전히 나무가 소멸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